저 사람이 진짜 무너질까요? 아니면 또 다른 수를 준비하고 있는 걸까요? KBS 2TV 주말드라마 독수리 5형제를 부탁해 47회 예고는 시청자들에게 또 한 번의 전율을 선사했습니다. 한때 신라주조를 이끌던 독고탁은 이제 경찰서 유리창에 자신의 얼굴을 비춰보며 침묵에 잠깁니다. 그러나 그 고요한 침묵 속에는 자신만의 결말을 준비하는 치밀한 계획이 숨어 있습니다. 드디어 조작된 영상의 진실이 드러나고 그 중심에 선 독고탁이라는 인물의 민낯이 조금씩 벗겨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사람의 몰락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가 다시 손을 내민 인물, 바로 장미애. 누구보다 독고탁의 외로움과 분노를 잘 알고 있었고 그것을 이용해 하나하나 덫을 놓았던 인물입니다. 그녀의 조용한 전략은 이번 회차에서 본격적으로 빛을 발하게 됩니다. 한편 마광숙은 치매를 앓고 있는 박정수를 정성껏 돌보며 다시금 가족으로서의 의미를 되새기게 됩니다. 그 안에서 박정수는 처음으로 광숙에게 진심을 보이기 시작하고 동석 또한 이 모든 변화의 한가운데에서 그녀에게 깊은 감사를 전합니다. 이처럼 이번 47회는 악의 몰락과 가족의 회복이라는 두 축이 극명하게 교차하며 강력한 감정선을 형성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장미애와 독고탁 두 사람의 숨막히는 수싸움부터 광숙과 박정수의 따뜻한 변화, 그리고 신라주조의 새로운 판까지 깊이 있는 전개를 중심으로 본격적인 분석과 예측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끝인가요? 그렇게 쉽게 나를 정리하려는 건가요? 경찰서 유리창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독고탁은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 안에는 절망, 배신, 그리고 오랜 시간 억눌러왔던 분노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모두가 그를 비난하고 있지만 정작 그 누구도 그의 진심을 들여다보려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아예 들을 생각조차 하지 않았다는 표현이 더 정확했을 것입니다. 그가 지금 이 자리에 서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놀랍게도 장미애였습니다. 그녀는 독고탁에게 과거의 그림자를 다시 꺼내 들이밀며 감정의 균열을 유도했습니다. 독고탁은 자신의 가장 약한 고리를 장미애에게 내준 순간부터 무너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탁씨, 이 세상엔 우리가 함께 일어나야만 바꿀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번이 마지막 기회예요. 우리 같이 해요. 그 말은 독고탁에게 두 번째 기회처럼 들렸습니다. 혼자가 아니라고 자신을 이해해주는 누군가가 있다는 환상에 그는 손을 내밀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환상이 아니라 철저히 계산된 덫이었습니다. 장미애는 독고탁의 상처를 이용했습니다. 그는 늘 인정받지 못했고 사랑받지 못했으며 가정에서도 회사에서도 늘 불청객처럼 취급받아왔습니다.
그런 그에게 장미애는 필요한 존재라는 위치를 선물했습니다. 그러나 그 선물은 함정이었고 그 함정은 신라주조의 이미지 파괴로 이어졌습니다. 독고탁은 장미애의 말에 따라 움직였습니다. 처음에는 유통계약 해지 압박을 주었고 이어 회사 내부 고발자를 사주하여 언론 플레이를 시작했습니다. 최종적으로 그는 조작된 영상까지 세상에 퍼뜨렸습니다. 이 영상은 마치 신라주조가 위생을 무시한 채 술을 만들고 있다는 충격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었고 대중은 곧바로 등을 돌렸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과정에서 독고탁은 점점 더 통제력을 잃어갔습니다. 그의 분노는 장미애가 원하던 방향대로 표출되었고 그는 자신이 도구가 되어가고 있다는 사실조차 자각하지 못한 채 달려갔습니다. 그러던 중 세리와의 갈등이 터졌습니다. 세리는 조작 영상 사건 이후 독고탁을 더 이상 존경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아빠, 이렇게까지 해야 했어요? 내가 존경했던 사람은 어디 갔나요? 그 한마디에 독고탁은 내면의 균열이 점점 커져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장미애는 또다시 나타났습니다. 세리에게 실망하지 마세요. 그녀는 아직 몰라요. 우리가 어떤 목적을 위해 이 싸움을 하고 있는지를. 그 말은 위로였지만 동시에 지시이기도 했습니다. 장미애는 독고탁을 멈추게 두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큰 일을 꾸미게 했습니다. 그는 결국 신라주조의 서버까지 침입하려는 시도를 계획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장미애가 이미 대비해 놓은 덫 중 하나였습니다. 한편 마광숙은 박정수를 정성껏 돌보며 그녀와의 관계를 회복해가고 있었습니다. 박정수는 처음에는 광숙의 존재를 받아들이지 못했지만 그녀의 진심 어린 간호와 배려에 점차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딸 노릇하겠다는 말, 그거 빈말은 아니었구나. 박정수의 이 말은 단순한 인정이 아니라 가족으로서의 첫 연결고리였습니다. 광숙은 박정수의 상태를 한동석에게 조심스럽게 알렸고 동석은 그제야 모든 것을 이해했습니다. 장모님이 그런 병을 앓고 계셨다니 그동안 얼마나 힘드셨을까. 동석은 아이들에게도 이 사실을 전했습니다. 할머니의 기억은 이제 우리 손에 달렸단다. 앞으로 더 많이 사랑해드리자. 이처럼 한 가정의 갈등은 화해와 회복으로 나아가고 있었지만 반대로 독고탁의 길은 점점 고립과 파멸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드러난 진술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신라주조 전무였던 소모 씨가 독고탁의 지시를 받았다고 실토한 것입니다. 그는 독고탁이 거액의 돈을 주며 가짜 영상을 만들라고 했다고 증언했고 이 증언은 곧바로 계좌거래 내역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이 사실이 보도되자 여론은 들끓었습니다. 독고탁은 더 이상 숨을 곳이 없었습니다. 그제야 그는 장미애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장미애는 차갑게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녀는 이미 다른 주주들과 회의를 진행하고 있었고 새로운 체제 구축을 위한 발판을 마련하고 있었습니다. 탁씨는 여기까지입니다. 더 이상 이용 가치는 없어요. 그 말은 독고탁에게 있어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는 장미애가 설계한 판에 자신이 완벽히 휘말려 버렸음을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좌절한 그는 마지막 카드로 신라주조 내부 자료를 언론에 제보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기자회견장에 서 있는 장미의 모습이 생중계로 흘러나왔습니다. 저는 과거에 회사 운영 과정에서 실수가 있었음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오늘부터는 그 모든 책임을 제가 지겠습니다. 장미애는 자신에게 향할 수 있는 화살을 먼저 받아냄으로써 독고탁이 꺼내려는 비밀을 무력화시켰습니다. 그녀의 이 선언은 여론의 마음을 다시 붙잡았고 결국 독고탁의 마지막 수단은 아무런 위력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경찰에 체포된 독고탁은 한동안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분노, 배신, 회한이 뒤섞인 얼굴로 그는 중얼였습니다. 나는 단 한 번도 진심으로 받아들여진 적이 없었구나. 그리고 마침내 그에게 마지막 말을 건넨 이는 마광숙이었습니다. 탁씨, 이제 그만하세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진심으로 사과하고 용서받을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 말을 들은 독고탁은 오랜만에 눈을 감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것은 처음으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순간이었고 동시에 아주 늦었지만 진심이 담긴 반성이었습니다. 이렇게 독고탁의 파괴적인 여정은 끝을 맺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단지 한 사람의 몰락이 아니라 수많은 인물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성장하고 회복하고 용서하는 계기를 만들어준 큰 전환점이기도 했습니다. 장미애는 신라주조의 새로운 대표로 선임되어 회사의 정체성을 다시 세우고자 했고 마광숙은 박정수의 진정한 가족이 되어가며 진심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한동석은 아이들과 함께 무너진 가족을 다시 세우고자 다짐했습니다. 마지막 장면, 박정수가 광숙의 손을 꼭 잡고 말합니다. 고맙다. 정말 고맙다. 그 짧은 말은 이 모든 고난과 갈등을 넘어선 진심의 회복이자 진짜 가족이 되어가는 길의 시작을 알리는 말이었습니다. 장미애는 경찰서 밖에 서 있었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독고탁의 모든 범죄를 입증할 수 있는 서류가 들려 있었고 눈빛은 차가울 정도로 결의에 차 있었습니다.
그동안의 싸움은 힘겨웠고 고통스러웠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분명히 이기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확신은 한 통의 전화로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수화기 너머로 들려온 목소리는 장미애를 오래도록 흔들리게 했던 그 이름, 오범수였습니다. 그는 당황한 듯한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대표님, 그 파일이 사라졌습니다. 누가 먼저 가져간 것 같습니다. 장미애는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그 파일은 자신이 독고탁과 함께했던 시절 잠시 눈 감아줬던 불법적인 회계 조작과 관련된 자료였습니다. 당시엔 회사를 지키기 위해 묵인했지만 지금은 그녀의 목줄이 될 수도 있는 치명적인 과거였습니다. 그 파일을 독고탁이 먼저 손에 넣은 것이라면, 아니면 제3의 누군가가 이 혼란한 판을 뒤엎기 위해 준비 중인 것이라면? 장미애는 서둘러 움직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에게 우호적인 기자에게 연락해 자진 고백 형태의 기사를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진실을 먼저 말하면 여론은 자신의 편이 되어줄 것이라는 판단이었습니다. 이때 마광숙은 광숙대로 자신의 갈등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박정수의 건강은 조금씩 호전되고 있었지만 여전히 날카로운 감정의 조각들이 그녀의 마음속을 휘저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박정수는 불쑥 광숙에게 물었습니다. 광숙아, 너 한동석이랑 정말 결혼하고 싶은 거니? 광숙은 대답 대신 조용히 고개만 끄덕였고 박정수는 처음으로 그 고개짓에 따뜻하게 웃었습니다. 그래, 그럼 내가 이제라도 도와줄게. 내가 우리 집안의 진짜 며느리가 될 수 있도록. 이 한마디는 광숙에게 큰 울림이었습니다. 그녀는 마침내 진짜 가족이 된 듯한 감정을 느꼈고 한동석과의 관계에도 새로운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자신이 지켜야 할 사람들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 시각 독고탁은 구속을 앞두고 마지막 통화 한 통을 시도합니다. 그 대상은 세리였습니다. 아무 말 없이 수화기 너머로 들리는 숨소리. 독고탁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미안하다. 아빠로서, 남편으로서, 그리고 사람으로서. 세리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고 독고탁은 전화를 끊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 한마디는 그에게도 그녀에게도 남은 감정을 흔들어 놓기엔 충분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재판날이 다가옵니다. 장미애는 모든 걸 고백하며 책임을 지기로 합니다. 독고탁은 끝까지 혐의를 부인하지만 결정적인 증거들이 하나둘 쏟아지면서 그의 주장은 설득력을 잃어갑니다. 법정에서 마주친 두 사람, 그 짧은 눈빛 교환 속엔 수많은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후회, 분노, 애증, 그리고 끝. 재판이 끝난 날 밤, 마광숙과 한동석은 가족들과 함께 조촐한 저녁 식사를 합니다. 박정수는 여전히 몸은 약하지만 마음은 한결 편안해졌습니다. 봄과 결이 웃으며 밥을 먹는 모습을 바라보며 동석은 조용히 말합니다.
우리가 지킨 거야. 이 집, 이 가족, 다 우리가 지켜낸 거야. 장미애는 그날 밤 조용히 신라주조 본관에 들릅니다. 홀로 사무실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다가 과거 독고탁과 함께 찍은 오래된 사진 한 장을 꺼내봅니다. 그때의 웃음은 거짓이었을까요? 아니면 잠시나마 진심이었던 걸까요? 사진을 서랍에 넣으며 그녀는 작게 속삭입니다. 이제 정말 끝이에요, 탁씨. 그리고 그 말로 모든 이야기는 진정한 끝을 맞이합니다. 이번 47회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독고탁의 무너짐이 단순한 악인의 몰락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는 끝까지 자신의 야망을 꺾지 않으며 마지막 순간까지도 또 다른 반격을 준비합니다. 하지만 그 반격조차 이제는 누구에게도 통하지 않는 외로운 몸부림이 되어버렸습니다. 결국 그를 완전히 무너뜨린 것은 법도 아니고 경찰도 아닌 바로 그가 믿었던 장미의 차가운 외면이었습니다. 장미애는 과거의 부실까지도 껴안고 모든 책임을 지겠다고 선언하며 회사를 새롭게 일으킬 각오를 다졌습니다. 이 장면은 단지 한 사람의 용기 있는 고백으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뒤에는 박정수와 마광숙, 한동석과 봄이 함께 서 있었고 모두가 함께 만들어낸 진짜 가족의 형상이 있었습니다. 광숙은 박정수에게 이제 혼자가 아니에요 라고 말하며 처음으로 진심을 전했고, 박정수 역시 이제야 진짜 가족이 생긴 것 같다고 말하며 그녀를 받아들였습니다. 한동석은 장모님의 병을 가족에게 알리고 모두가 함께하겠다는 약속을 받아냅니다. 독고탁이 남긴 상처는 컸지만 그 상처 위에 새롭게 피어나는 믿음과 연대는 이 드라마가 궁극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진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모든 진실이 드러난 것은 아닙니다. 회계팀장이 쥐고 있던 마지막 파일, 장미애와 독고탁 사이에 또 다른 과거가 언젠가 다시 판을 흔들 수도 있습니다. 과연 장미애는 그 마지막 그림자까지 걷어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독고탁은 정말 이대로 무너지는 것일까요? 다음 회차에서 우리는 그 해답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